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가락동 헬리오시티 분양가가 그때에 84C를 보면 7억 9천 100에서 9억 100만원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현 시세를 보면 19억 3,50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3년 7월 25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청약이라는 것은 이렇게 중요하다. 서울이 아무리 역전세 또는 앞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 시세가 안 좋게 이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청약을 해서 이렇게 분양을 받은 분들은 이렇게 큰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분양은, 청약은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권역별 민간 아파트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 가격도 2022년 4월 말 제곱미터당 977에 있는데 928만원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것은 인건비 또는 자재비 등등으로 해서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도 계속 이렇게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바로 헬리오시티 모집 공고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게 84 타입입니다. 84 타입. 84 타입이 그때 보면 1층이 7억 9천 100, 그리고 초고층 여기 보면 9억 100만원 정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21층에서 30층까지 8억 7천 최고층이 되겠죠. 30층, 21에서 30층 8억 7천 9백. 이만큼 이 청약이라는 것은 이렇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청약 열기가 강하죠. 이렇게 분양가에 비해서 현 시세가 이렇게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보고 서울 분들이 이렇게 청약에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또 여기를 이렇게 보면 이게 바로 가락동 헬리오시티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보면 2018년도 12월 6년차 된 아파트인데 이렇게 큰 그런 시세가 되는 거예요. 분양가에 비해서. 그래서 2023년 7월 25일 19억 3천이 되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전체 기간을 보더라도 이렇게 약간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보이더라도 다시 이렇게 회복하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다. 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미에서 본다고 하면 8월 1일 롯데캐슬 이스트폴 경쟁률이 98.4대 1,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20.30, 평택 고덕 신도시 A 49블럭 82.3대 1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청약을 중요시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래미안 라그란데 평당 분양가가 3285만원입니다. 아주 비싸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부근에 휘경 3구역 재개발구역 휘경자이 디센시아, 그때 평당 2930만원이었습니다. 2930만원이 3285만원으로 올랐어요. 이렇게 59타입이 7억 7천, 84타입이 9억 7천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래미안 라그란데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래미안 라그란데 보면 이렇게 59타입이 8억 8천, 8억 7천, 8억 7천, 74타입도 이렇게 최고가입니다. 9억 8천, 9억 7천, 9억 5천입니다. 84 A, B, C, D, A, B, C도 이렇게 10억 9천, 10억 7천, 10억 9천입니다. 99, 12억 9천, 114, 14억 9천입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이렇게 계속 분양가가 오르기 때문에 서울 분들이 이렇게 청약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일 8월 14일 특별 공급 1순위가 8월 16일, 2순위가 8월 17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청약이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휘경 3입니다. 휘경 3, 아까 말씀드린 바로 휘경자이 디센시아입니다. 그래서 휘경 3이고 이번에 분양하는 것은 이문 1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문 1구역이 3069세대, 3구역이 4321, 이문 4구역 3720, 휘경 1 292, 휘경 2 900, 휘경 3 여기 보면 1806. 그래서 14,115세대가 여기가 이렇게 조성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14,000세대이기 때문에 대단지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래미안 라그란데 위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역세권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또 천장산이 있고 중량청이 있어서 뭐 그 자연경관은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래미안 라그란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하 5층, 최고 20층, 총 39층이 되겠습니다. 3069세대, 큰 세대가 되겠죠. 일반 분양이 920, 52에서 114타입까지 다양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는 2025년 1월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청량리 생활권이다. 3069세대 대단지 아파트다. 1호선 편리한 접근성이다. 이문수경 재정비 촉진지구, 또 천장산, 중랑천 쾌적한 자연환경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수경 3구역 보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7억 7천, 7억 6천, 7억 7천 이렇게 되었지만 몇 개월 이렇게 안 지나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분양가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의대역 앞 신이문역, 여기 보면 여기 신이문역까지는 568m, 도보 8분 정도인 게 가깝죠. 의대역 앞은 도보 7분 정도, 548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청량역, 철도, 광역버스 GTX-BC 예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량리역 그 부근 상권도 이용해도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문초, 청량초, 경희초, 중고, 사립 이런 교육 환경도 괜찮고요. 경희대, 한국의대, 한예총 등 동부권 캠퍼스타운이 된다. 그리고 롯데백화점 청량리점, 코스트코 상봉점, 경희의료원, 삼육서울병원 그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 천장산, 또 중랑천, 또 의릉, 쾌적한 자연환경이다. 그리고 이문 수경 재정비 촉진 지구에 따른 대규모 뉴타운 약 14,000세대가 됩니다. 동부권 중심의 청량리 역세권 개발 수혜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 유주택자 청약 가능하다. 유주택자도 됩니다. 그러나 무주택자를 먼저 이렇게 우선이 되겠죠. 가족끼리 중복 청약 가능하다. 1년 후 전매 가능하다. 세대원 청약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 거주 경기도 및 인천이지만 서울에서 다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공급 한 건, 일반 공급 이렇게 해도 되고, 일반 공급, 일반 공급, 또 불가능은 특별공급 더하기 특별공급, 이것은 안 됩니다. 그래서 무주택 1주택 가능하다. 청약통장 1년 이상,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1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타입을 한번 잠깐 한번 이렇게 보면요. 먼저 52 타입 보겠습니다. two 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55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55 타입이 3 베이로 이렇게 되었네요. 그 다음 59 타입, 59 타입이 이렇게 3 베이 방식으로 되었고요. 그 다음 59B를 한번 보겠습니다. 59B를 보면 이렇게 타워형으로 됐네요. 침실 1, 침실 2, 그 다음 여기 이렇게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두 개고요.
그 다음 59C를 한번 보겠습니다. 59 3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이게 74A를 한번 보겠습니다. 3bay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 74B, 74B도 3bay 2, 이것은 타워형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74C, 74C는 이렇게 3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84A, 84A는 이렇게 3bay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84B 타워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84C, 84C는 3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99 타입 대형 평수죠. 대형 이거 여기 와서 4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었네요. 그 다음 114 한번 타입 볼까요? 114 타입도 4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볼 수 있도록, 이게 바로 래미안 라그란데가 되겠습니다. 역세권으로서 7, 8분이면 갈 수 있는 곳으로서 위치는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